인생이 다 거슬린다.
야, 너는 맨날 라방 할 때마다 다 맨날 차냐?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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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술, 술 먹었으면은, 라방 끄고, 라방 그 술이나 마셔. 라방 키지 말고.
어, 그럴라고? 그럴라고. 야, 근데 너 왜 맨날 라, <laughs> 이거 뭐야?
어떻게, 술 먹고, 술 먹고 라방 키면 다 때리게.
나 술 안 먹었는데?
근데 왜 라방 키는 거야, 지금? 몇 시야, 지금 두 시에.
두 시에 바뀌지.
무슨 오십은 넘게 가나.
안 자지. 너 어디야?
나 딴데?
<laughs> 차에서 뭐 하는데, 두 시에. <laughs> 또 과자 먹네. 아우. 또 과자 먹네.
아우, 열받네. 아, 열받네. 아,
뭐해? 안, 너 뭐해?
야, 먹지 말자.
뭐해? 어?
아, 오늘
아, 운전 안 하는 거 보니까 대리 탔네. 술 먹었네.
땀띠 이빠이 생겼네. 바지 벗었네.
응, 걸렸쥬?
그렇죠?
응, 걸렸쥬?
아, 땀, 땀띠가 왜 이렇게 생기지? 땀띠를, 어, 이거.
야, 상현아, 과자 그만 먹자.
응.
에, 이바이. 이빠이 갑시다.
나 없어.
오늘.
어, 안 떨어져.
아니, 태풍 형, 원래 자고 온 거 아니야?
내가 상행이 그거 봤을 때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, 오늘.
큰일 났다. 참이슬 저거밖에 안 남았어.
뭐라고?
상현아, 너 안 들려.
그러니까.
뭐라는 거야?
그러니까. 한, 한두 명 더 살 뻔했네.
아, 니 안 먹는 줄 알았지. 그래, 난 태풍양 다 먹는 줄
뭐야, 근데, 어디야?
아, 맨정신이야.
어, 여기 현장.
왜 이빠이 왔네. 아,
어?
현장, 현장. 카페,
어,
우리 이제
카페.
현, 카페는 무슨, 애 끄고 잠이나.
양주 있거든?
카페 현장.
양주 처먹는 문제잖아, 양주가.
알았지. 응.
한 잔, 한 잔, 한 잔.
뭐야, 윙크하는 거야?
아, 갑시다, 형님.
뭐 하는 거야?
엉덩이 그냥 따가워.
어? 아, 아, 아,